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 학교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급식표 만들기를 주제로 발표하게 된 건강지킴이입니다.
저희가 탐구하게 된 계기를 역할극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야, 오늘 급식 진짜 맛있더라. 어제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어? 어제 마라탕이 나왔는데도 맛이 없었어? 난 오늘 급식이 진짜 맛이 없던데. 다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잖아.
나는 마라탕 별로 안 좋아하거든. 종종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 나올 때마다 급식 먹기가 싫어져.
그럼 우리 학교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급식표를 만들어보는 게 어때?
이렇게 저희는 같은 급식 메뉴가 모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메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최대한 많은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급식 메뉴를 만들어 보고자 하여 이 탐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탐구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탐구 절차는 실태조사, 연구활동, 아이디어, 추가 연구, 결론 및 제안 순으로 진행하였고 조사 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로 진행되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저학년 표본으로 2학년, 고학년 표본으로 6학년을 진행하였고 30, 40대와 50, 60대 교직원을 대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만족도 조사를 위해 현장인 급식실에서 실시 가능한 스티커 설문을 실시하였는데요. 보이는 그래프와 같이 저학년은 불만족 65%로 불만족하는 비율이 가장 높았고 고학년은 불만족 47.1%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30, 40대 교직원과 50, 60대 교직원 또한 만족이나 보통 비율보다는 불만족하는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분석해본 결과는 어떻게 되나요?
실태조사를 분석해보면 현재 학교에서는 고학년이 50.7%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50, 60대 교직원들이 1.4%로 가장 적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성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비교적 인원수가 많은 고학년 학생들의 만족도를 올리는 방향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물론 이 방향 내에서도 교직원 구성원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구성원의 만족도가 불만족인 상태가 높으므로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다면 모든 구성원의 만족도를 높이는 전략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비선호하는 음식을 조사한 연구활동 결과 학생들은 맛이 없거나 싫어하는 음식이 나와서 급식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30, 40대 교직원은 맛과 영양의 밸런스가 맞지 않거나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이 나오는 탓에 급식에 만족하지 못하였고 50, 60대 교직원은 음식이 익숙하지 않기에 급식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선호하는 음식을 조사한 연구활동 결과 저학년들은 워터젤리 같은 디저트류를 선호하고 고학년들은 마라탕이나 탕후루 같은 달고 자극적인 음식을 선호합니다. 30, 40대 교직원은 김치찌개, 제육불고기덮밥 같은 한 그릇 음식류나 국탕류를 선호하고 50, 60대 교직원들은 나물류, 샐러드 같은 채소류를 선호합니다.
또한 비선호하는 음식으로는 저학년은 방울토마토 같은 채소류와 쫄면 야채볶음 같은 매운 음식을 비선호합니다. 고학년은 깻잎 겉절이 같은 채소류와 생선같이 비린 음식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30, 40대 교직원과 같은 경우에는 디저트류를 싫어하고 특히 달고 건강에 좋지 않은 솜사탕 같은 음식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50, 60대 교직원은 30, 40대가 비선호하는 음식과 더불어 마라탕같이 향신료가 많이 첨가된 음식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아이디어에서 다수를 만족시키기 위한 전략 4가지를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군집 분석 아이디어 적용입니다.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공통적으로 선호하는 메뉴를 도출하는 것입니다.
둘째!
조합형 메뉴 개발입니다. 의견이 갈리는 메뉴를 혼합형 메뉴 또는 선택형 메뉴로 제안하는 것입니다.
셋째! 요일별 선호도 반영입니다. 평일 5일 중 3일은 다수 선호 메뉴를 편성하고 나머지 2일은 소수의 의견을 반영하는 로테이션 메뉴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넷째!
의견 반영판 운영입니다. 급식실 입구에 급식 만족도 투표함을 설치하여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전략들을 바탕으로 보이는 급식표를 만들었습니다. 6월 2주차 3일은 다수의 의견을 반영하고 나머지 2일은 소수의 의견을 반영하는 로테이션 메뉴를 구성하였고 공통적으로 선호하는 메뉴인 한우 불고기와 카레도 넣었습니다. 또 토마토 스파게티와 크림 파스타 중에서 선택할 수 있거나 짜장과 기본 중에서 떡볶이의 종류를 선택하는 선택형 메뉴도 적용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떤 연구를 했나요?
추가 연구로는 급식표를 개선하기 전과 개선한 후 만족도를 조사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급식표를 바꾸기 전보다 높아졌고 저학년과 50, 60대 교직원은 만족도가 많이 높아졌으나 전부터 비교적 적은 만족도 탓에 다른 구성원보다 만족도가 낮습니다. 또한 30, 40대 교직원은 급식표를 개선하기 전보다 개선 후 만족도가 0.9점 더 높아졌으므로 가장 많은 만족도가 올랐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번 탐구를 통해 모두를 100% 만족시키는 급식을 만들지는 못했지만 의견을 반영한 설계와 피드백을 바탕으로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도 전에 말한 전략들을 바탕으로 영양사 선생님들과의 협력을 통하여 지속 가능한 만족도 향상 방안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건강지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